자, 우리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그리스도, 그래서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수님이 누구신가? 특별히 일 장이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잘 보여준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구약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언한 겁니다. 복음서와 사도행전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시작한 거죠. 이 땅에 오셔서. 서신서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해설하고 적용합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해석과 적용. 계시록은 그리스도의 사역의 완성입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란 말은 나타나고 보여주신다. 기독교는 특징이 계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찾아서 연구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하늘에 있는 것, 하나님의 감춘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문제는 누구에게 보여주시는가? 마태복음 십일 장에 어린 아이에게는 나타나시고 똑똑하다 지혜롭다는 데는 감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머리 비상해서 될 일도 아니고 인간의 힘으로 될 일이 아닙니다. 그죠? 겸손하고 순전히 순종하고. 또 하나 있지요. 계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쯤 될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나를 나타낼 거다. 사랑하는 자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비밀스러운 것, 내 고유의 것, 뭐 내 재정 상태 아무나 보여주지 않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지혜와 계시의 영 주시기를 기도하시고요. 더 겸손하고 순진하고 예수님 사랑하고, 그래서 그분의 은혜가 임하고 말씀이 임하고, 중요한 겁니다. 오래 다니고 직분 가졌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계시다. 그분이 찾아와 주셔야 되고 열어주셔야 되고, 내가 내 마음으로 된 일이 아니라니까요.
미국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수천 명이 모이는데 성령의 임재가 강하니까 거기 들어온 사람은 대부분 압도당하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회개가 열리고 기도가 열리고 부흥이 열리죠. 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성령이 임한다, 엄청 귀한 겁니다. 조금 더 우리가 주님 사랑한다면, 조금 더 겸손한다면, 조금 더 주님께 순종한다면 인물이 문제가 아닙니다. 돈도 아닙니다. 똑똑한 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 성령이 내게 찾아오시고 말씀을 열어서 믿음 주시고 그럼 흔들릴 것이 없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하나님이 주셔서 반드시 속이 될 일. 계시는 뭐냐? 요한의 계시는 반드시 될 미래를 보여준다. 굉장히 흥미롭지요. 중요하지요. 자, 그 될 일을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아무나 보인 게 아닙니다. 정말 말씀 주시면 저는 꼭 순종하고 따르겠습니다. 종들에게. 계시란 말은 보여준단 말이에요. 커튼을 열어서, 창문을 열어서, 뚜껑을 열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분이 아니고는 길이 없어요. 진정으로 순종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천사를 보냈지요. 지금은 성령을 보내서 성령이 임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성령이 임해서. 똑똑하다고 성령 임한 거 아니죠. 관록이 있다고 된 것도 아니에요. 진정 예수 사랑해야 됩니다. 특별히 요한은 누굽니까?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셨다. 이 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증거 때문에 지금 밧모라는 섬에 있지요. 예.
핍박받습니다. 유배당합니다. 귀양 가서 지금 그런 생활입니다. 동굴에서, 그 섬에서, 그 어려운 고도에서 지금 그렇게 있는 겁니다. 하늘을 여시고 말씀을 주신 거지요. 장래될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될 일. 삼 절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장래 올 일을 준비하는 것이니까요. 자, 계시록이 조금 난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시록은 일 장은 철저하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에 대한 계시죠. 그래서 성경책에서 예수님을 가장 잘 보여준 책이 계시록 일 장입니다. 그리고 어렵다는 분은요, 오십 번, 백 번이고 많이 읽는 거예요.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암송하면 더 좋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은 계시록을 매일매일 읽고 암송해서 일만 번 읽었다. 그렇게 뭐 줄줄줄 외는 거죠. 그만큼 주님에게 집중하고 주님 생각하고 주님도 가까워지고, 그럼 뭐가 있습니까? 은혜와 평강이 있죠. 네. 다른 데 자꾸 집중하고 생각하면은 뭐 된 것 같지만 그 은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렵다는 관점을 내려놓고 말씀 사랑하고 주님이 앞으로 올 일을 주셨고, 자, 그래서 일 장은 그리스도의 계시, 그리스도가 누구냐, 특히 내일 아침에는 결정적인 그런 말씀이 있지요. 그 다음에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이번 주는 그 일곱 교회 이야기 나올 겁니다. 교회가 중요하니까. 계시록은 교회에게 주는 말씀이죠. 정신 차려라. 인내해라. 상급이 분명하다. 시험을 이겨라. 상이 있다.
정신 차려라. 주님의 나라가 다가온다. 그래서 아무리 게으르고 잠자고 그런 신앙도 계시록에 예수 재림 이보다 더 긴박한 건 없어요. 다 깨어나게 돼 있어요. 정신 차리게 돼 있죠. 금방 이런 일이 온다고 그러는데. 자, 일곱 교회. 그래서 교회 칭찬도 있고 책망도 있고요. 또 꼭 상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상급이 있는 것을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늘의 보좌와 어린 양을 사 장 오 장 보여주지요. 근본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보좌, 하나님의 어린 양, 찬양, 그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 꼭 악인들이 있어요. 악한 자들. 심판이 내리지요. 인치는 심판인데 거기서도 입맞은 성도들 골라내시고 나팔 심판이 있는데 그 십 장에 보면 그 책을 먹어라 그러지요. 그리고 책을 먹고 증거하는 겁니다. 또 이제 세상에는 용의 세력이 있고 마귀의 세력이 있고 그러지요. 그리고 십오 장에 유명한 찬양이 나오죠. 그래서 계시록은 꼭 사건 뒤에 찬양이 나옵니다. 찬양의 책이지요. 계시의 책, 심판의 책, 승리와 찬양의 책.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장부터가 유명한 일곱 대접. 그렇죠. 인치고 나팔이고 대접이 있는데 거기 이제 음녀들, 바벨론들, 짐승들 다 심판받고 유명한 십구 장에 할렐루야 찬양해. 그 이십 장에 그리스도의 왕국, 주님의 백보좌 심판. 이십일 장에 새 예루살렘, 영원한 주님의 나라. 자, 오늘 계시록이 무슨 책이냐? 삼월, 사월 우리의 계시록 사랑하고 주님의 계시가 임하고 은혜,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사 절 일곱 교회 편지하노니. 우선 관심은 교회입니다. 자기 백성이죠. 지체들이죠. 그들에게 뭔가 메시지를 알리고 싶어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신, 장차 오실 분, 보좌 앞에 일곱 영이 되신 분, 진리의 영이요, 생명의 영이요, 성결의 영이요, 영원한 영이요, 은혜의 영이요, 약속하신 성령들입니다. 교회 편지하지요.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 가운데 먼저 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임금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그, 그분에게서 은혜와 평강이 임합니다. 신약은 거의 다 그렇게 반복됩니다. 예수님이 임재하시고 넘치는 은혜를 주시고 평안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죄 해방하시고, 그 찬양 있죠. 피의 속죄, 저주, 죽음, 사망, 심판 모든 것을 그의 피로 속죄하시고 해방하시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와 같죠. 핵심입니다. 신약 성경은 그리스도의 피, 구속의 핵심이죠. 거기에 초점 맞추고 묵상하고 감사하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아무 공로나 자격 없어요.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죄사만 끝이 아니죠. 하나님 나라 백성, 제사장을 삼으셨어요. 중보자가 되고 예배자가 되고 증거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에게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피로 속죄하시고 새로운 피조물 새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거지요. 자, 칠 절로 갑시다. 보라, 그가 오신다. 구름 타고 오신다. 구름과 함께 오신다. 오시면 각 사람이 그분을 볼 것이다. 그리고 반응이 기뻐하는 사람, 반기하는 사람, 기다리고 고대하던 주님을 맞이할 자가 있고, 설마 그러고 준비하지 않고 믿음 생활하지 않다가 이제 후회하고, 그 뭐 애곡한단 말은 슬피 운단 말 아닙니까? 알곡과 쭉정이처럼 주님 오시는 그 영광의 날에 후회하고 슬피 울고 탄식하고 절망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주님을 기다리고 믿음 가진 자는 할렐루야, 천국이 열리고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설마 그럽니다. 무슨 그런 일이 있겠느냐. 성경 전체 결론은 그리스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고 악인들은 멸망 분명히 보여주죠. 계시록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난 알파와 오메가, 처음이요 나중이죠. 영원하신 분이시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계시록은 그분을 더 가까이, 그분을 더 생각하고 그분을 더 묵상하고 완성이니까요. 그의 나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계시록 일 장을 보면서 주기도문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기도를 뭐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아버지의 이름 높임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고 왕이 되시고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과 같이 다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철저히 하나님 중심 신앙이죠. 그렇게 소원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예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은 것 아닙니까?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반드시 서게 될 일이다. 교회에게 주시는 메시지다. 다시 오신다. 그는 왕의 왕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창조자시다. 신뢰해야 됩니다. 친근해야 됩니다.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너무 세상 것에 초점 맞추지 말고 다 지나가지. 다 심판받지요. 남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만이 영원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초점이 아니면 자꾸 다른 것 때문에 번민이 됩니다. 그리고 불안해집니다. 주님의 계시, 오늘 하루도 아니 이번 주간, 아니 우리가 계시로 가는 삼월 사월 주님 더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친밀하고 계시의 영이 임하고 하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 중요한 분을 하루에 오 분도 십 분도 묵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건성으로 생각하고 너무 세상 것만 내 생각만 급급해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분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분에게서 은혜와 평강이 임한단 말이에요. 정말 예수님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가까이하고 주님의 사랑받고 주님의 임재가 있고 주님이 말씀을 열어주시고 은혜 주시는 삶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주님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더 알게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임재하여 주옵소서. 교회에게 주신 메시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 증인 되도록 제사장 되고 하나님의 귀한 예배자가 되고 중보자가 되도록 하나님의 영을 더욱 부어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영광의 예수님, 영원히 나의 구주가 되신 예수님, 예수님을 진짜 사랑하는 성도들, 더 바라보는 성도들, 주님의 계시의 은혜를 받고 주님이 나타나 주시고 열어주시고 감동해 주시고 우리 주님의 은혜 받는 은혜와 평강이 더하기를 기도합니다. 새벽 성도들 강건케 하시고 오늘 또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여기 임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과 정성, 이들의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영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